생애 첫 대리작. 여섯, 일곱. 자, 들어가자 사냥. 어? 잠시만. 이거 활매 순댓국 이왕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오! 신점 나왔대. 위에 시청자분. 나이스. 나 다행이다. 이거 나 도와줘가지고 내가 좀 계속 부채의식이 있었는데 그거라도 신점이라도 나와가지고 달라고 하죠. <laughs> 그럴까요? 솔직히 나, 나 아니었으면 여기 올 일도 없. 결국 나 때문에 나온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아니, 구공사는 다 좋은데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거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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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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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여기 못, 못 나가는 이게 개빡쳐. 저 영역 전개해버린다니까 이거 루나시피씨가. 그랜절 너무 고맙긴 한데 결국 신점 안 주고. 아, 알았다. 깨달았다. 내가 신점 달라 할까봐 그냥 좀 빨리 급하게 좀 짐 챙기고 간 거 같지 않아? 생각보다 지금 귀가가 너무 빠르거든? 아까는 마치 막 말은 밤샐 것처럼 얘기하더니. 그래, 저게 priest지. 저 정도 알뜰살뜰해야 priest 한다니까. 일단 구십? 그냥 구십사까요? <laughs> 공십오도 사실 좋은 거야. 알잖아. 내가 제일 잘 나가 정도는 아닌데 나도 어디서 꿀리진 않아 정도의 급인 거지. 공구십 정도면. 옛날에 나는 한 번도 그런 거 그냥 사본 적이 없어. 그냥 늘 부러웠어. 그거 사고 싶었는데 나도. 사실은 책 비싸. 그런 가이드북. 근데 그림이 이만하고 글씨 이만하거든? 그냥 아무것도 안 보이고 요거밖에 안 보여. 전원증조, 캐시 아이템 구매 가능 요거밖에 안 보여. 우리 나중에 내가 그 활매 순댓국 자서전 그거 하면 저기 우리 저기 저렇게 하자. 우리도 메이플 포인트 삼천 매수. 그렇지. 그래, 그래서 그때는 잘 몰랐어서 그랬던 것 같아. 뭐야 얘는. 쟤 뭐야. <laughs> 아니 뭐 뭐야 너 자랑하는 거야? 니 잘났다? 뭐 니 렙 몇인데? 야 너 일로 와봐. 그냥 혼쭐 내줄라 했더니 그냥 또 그새 내 패기에 밀려가지고 그냥 가네. 아, 또 왔네 이놈. 정신 못 차리지. 어어어어 어쭈? 얼씨구. <laughs> 근데 위에 쟤 밀어주니까 좋은데? 깨달았다. 저 녀석 내 마니또야. 그냥 보니까 나 도와주러 온 거였어. 알고 보니까 그냥. 맞지? 어어 뭐야 뭐야. 걸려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도망간다. 자취를 감췄어. 부끄러워갖고. 왔으면 형한테 먼저 인사를 해야지. 누가 로어로 그렇게 먼저 선인사하래. 아니 근데 야 해줄 거면 더 해주지. <laughs> 어디 갔어. 좋았는데. 아 모른 척 할게. 다시 돌아와. 지작 활은 못 만들어도 야 지작 피노키오 코는 만들 것 같거든. 지금 이거 심상치 않거든. 이거 봐. 나 지금 하나 박았는데 벌써 덱스 칠이거든. 심상치 않지. 슛! 오! 님들 이거 나만 보여? 파란색으로 변했잖아. 이게 덱스 군대도 파란색이 아니라고. 슛!
<laughs> 아, 미쳤는데? 야, 덱스 십에 어펫 일인데? 와, 이렇게 되니까 파란색이 되는구나. 어펫 일인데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죠. 그치, 해야지. 이거 참으면 하남자지. 아, 안 참지. 한번 테스트 해봤어. 님들 테스트 해보려고. 아, 좀 애매한데요. 이렇게 나오면 나 그냥 바로 임시 차단. 난 그런 하남자 우리 시청자로 안 두려고. 근데 다들 통과했다? 근데 일단은 구공사에서 나 이것만 좀 모으자. 사파이어 육십 개 필요하거든? 난 이런 재료를 그냥 사기가 싫어. 개당 사, 오천 원 하거든? 내가 그냥 모으는 게 나아. 드랍이 좀 구리는데 체력 대비 경험치 효율이면은 집 인형이 미쳤어? 그러면은 사파이어 원석만 모으고 한번 가볼까? 집 인형? 사파이어 원석은 일단 모을 동안은 그냥 루나피쉬 잡을래. 신점 나올 수도 있고. 오, 오 분 재본다. 쭌? 근데 생각보다 엄청 적게 먹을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근데 집 인형이 그래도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도 궁금은 한데. 근데 집 인형이 확실한 건 루나피쉬보다 레벨이 오가 높아. 아, 표 사야 된다. 무른도 어떠세요? 이거지? 헌터가 미꼬를 못 잡는 게 아쉽네. 아니 뭐 어쩔 거야. 내가 잡으러 간다면 잡으러 가는 거지. 내가 그냥 먼저 자리 잡아가지고. 아, 나 미꼬 잡아보고 싶긴 한데. <laughs> 이렇게 좋은 날 왜 울상이니 토끼야. 아, 진짜. 이거 나 잘못 샀어 이 토끼. 야, 배고플 때 표정이 좀 이쁜 애들을 샀어야 돼, 펫을. 얘 배고플 때 표정 찡그릴 때 보면 그냥 아주 씨. 와, 야, 브금 개 좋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브금 중에 하나야, 무릉이. 근데 메이플은 잘 몰라도 브금은 진짜 많이 들었거든. 빠바바밤바바. 오, 초급 수련장. 일단 수련장으로 가는 게 맞겠지? 얘지? 얘구나. 두방컷 나오는데? 한번 재볼까? 아, 재밌어. 나는 이런 게 너무 좋아. 새로운 몬스터 잡을 때. 이런 애들이 있었구나. 사람들이 아무도 없냐? 별로 인기 없나? 이, 이사냥터? 근데 지금 구공사보단 여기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냥 느낌상. 일단 일자 맵이어서 좋고 구공사는 너무 넓어. 그러게, 사냥 피로도가 진짜 제로네. 뭐야? 심지어 여기서 사파이어도 나오는데? 구공사를 갈 필요가 없는데? 신점 때문에 가는 거지 구공사는 사실은. 삼, 이, 저거까지 일. 오케이. 야, 오천 차이 나는데 오 분에? 그냥 비교가 안 되는데? 근데 그게 느껴지는 게 뭔지 아세요? 지금 벌써 퍼센티지가 막 오르는 게 다르지 않아? 구공사보다? 육십까지 여기서 찍자. 여기가 짱이네. 구공사 왜 감? 아니 진짜 생각해보니까 구공사 맵 너무 넓고 떨어지기 싫어가지고 막 요리조리 피해야 되고 이런 거 생각하니까 여기가 그냥 짱인데? 그래, 여기 사수가 고트인 이유를 알겠네. 야, 어쩐지 구공사에 애들이 없더라. 봉황의 사줬는데? 좋은데? 어차피 봉황의 바로 필요했는데, 그죠? 근데 여기 택배 어딨지? 아, 여기 있다. 뒤.
감사합니다래. 와, 이분 너무 이쁘네 말을. 구십이 나쁘지 않는 게 뭐냐면 지금 다 이거 봐. 이 사람들도 다 지금 천이백에 다 올려놨거든? 근데 내 이 중에 제, 내가 제일 빨리 받은 거야, 연락을. 그래서 이 사람들 다 제끼고 내가 산 거야. 그게 너무 나는 좋은데? 기분도 좋겠다. 우리 지금 지작 바로 들어가 볼까? 지금이다. 슛! 오! 일단 파란색 그대로야. 그럼 이거 성공한 거 아니야? 일단 파란색이 그대로라는 건? 엑스 십이 지작 피노키오 코 만들었다. 이거 나중에 우리 헌터 후배님들한테 바로 말해줘야겠다. 레벨 오십 몇 대 여기 무릉으로 오라고. 진짜 말 그대로 피로도도 진짜 없고. 예? 뭐야? 아, 저거 매크로 뭐 어떻게 없애? 연습 기록표를 클릭한다. 뭐 씨, 별것도 없는 게 까불어. 이거 이거구나. 이름 적었어. 선인의 인형을 쓰러뜨릴 자격이 됐대. 일로와, 일로와. 뒤질래? 오케이. 간단하네. 저거 떴을 때만 저기 기록표에다가 이름 쓰면 되는 거네. 한 두 시간 정도 하면은 업하지 않을까? 근데 육십 넘어가면 그냥 무조건 차벌 쪽으로 넘어가도 괜찮겠지. 차벌 솔플에도 여기보다 잘 먹을 것 같은데. 근데 대신 그건 있긴 하겠다. 생각해보니까 얘네가 마공을 안 쓰네. 나 몰랐는데. 포션 쓸 일이 딱히 없어. 그냥 전사, 궁수, 뭐 시프, 뭐 법사는 모르겠고 법사는 너네들이 알아서. 그 외에 모든 종족이 여기서 사냥하면 좋을 것 같은데. 육십 대까지? 시간의 길에서 졸업하자마자 그냥 여기 넘어오면 그냥 베스트일 것 같은데. 물론 죽숲 돈 많은 사람들은 죽숲 가는 게 낫긴 하지. 어디 가서 너 활 뭐 쓰냐 그러면 좀 주춤주춤 하는데 너 어디 가서 너 피노키오코 몇이냐 그러면 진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 저요? 저 덱스 십이인데요? 맞짱 뜨 바로 가능. 올림푸스 야무지게 대리강화 가능합니까? 아니 뭐 가능긴 하죠. 가능하긴 한데 그냥 그 부르주아나 작하는 거 아니었어? 나 첫 대리작인데? 터져도 계속 펑펑 보면서 아니면 안 보면서. 근데 우리 처음이니까 안 보고 해보자. 아, 여기 너무 좋다. 경치 너무 좋다. 와, 씨. 궁수 돈 많으신 궁수인가봐. 자, 활매순대국 생애 첫 대리작. 딴 건 몰라도 운하나는 그래도 좋은 사람인데 그렇잖아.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기다려봐. 자, 들어가자 사냥. 내가 알거든? 내가 하도 많이 사냥해봐서. 어? 내게 칠십오거든? 잠시만. 야, 이거 맥댐이 천칠백은 떠야 돼. 내게 칠십오가 천칠백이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직 기다려봐.
천칠백 뜰 수도 있잖아. 그지? 삼작 사작 느낌이야? 아씨, 안 되는데? 와, 야, 잠깐만, 미안하다. 나 방금 봐버렸어. 나 아무리 사냥해도 사백이 안 뜨거든? 근데 데미지가 사백이 떴어. 이거, 이거 사작 같다, 사작. 아, 좀 아쉽긴 한데 이건 무조건 사작이야. 어? 우나나는 그래도 좋은 사람인데 그렇잖아. 아니, 와, 아, 좀 소름 끼치는데? 아니, 우리 십 퍼 하지 말자. 이거 써. 내가 이거 줄게. 나 이거 어차피 필요 없어 이제. 나 이제 봉황이공공 갈면 알았지? 십 퍼 가야 된다고? 오케이. 그러면은 십 퍼로 간다. 슛! 내가 이거, 이거 두 개 가져갈 테니까 요거 보내줄게. 칠십오도 썰만해. 나쁘지 않아. 쓰다가 팔면 돼요. 그래도 요거 한 이백만 원 또 하거든? 어, 되게 괜찮아. 요거 가져가. 와, 진짜 근데 너무 약해지긴 했다. 이게 공격력 오 차이 크다. 활 그냥 이왕이면 좋은 거 사라. 우리 자라나는 궁수들 이게 맞네. 그냥 협작 말고 돈 되면 그냥 활 좋은 거 사는 게 맞다. 공격력 오 차이가 이 정도 차이구나. 와, 봉황이궁 그냥 비싼 거 사기 잘했다. 궁수 우리 헌터 센파이님이 그렇게 하라 그래가지고 한 거거든. 본인도 그렇게 했다고? 공 한 십오 정도 그냥 비싸게 주고 어차피 언젠가는 팔린다 그러니까 약간 그냥 대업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공격력 높은 거 사시라고. 맞는 소리야. 수중에 돈 매수 들고 있으면 뭐 할 건데, 그지? 그걸 그냥 공격력을 치환시켜 놓는 게 낫지. 매수 뭐 이거 들고 있다고 뭐 이자 묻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안 올라지는 것 같죠? 그리, 그리운데 올림푸스? 레벨업 하고 준다 그래. 진짜 곧이다 곧. 와, 체감 미치겠다. 공 이십 올라가는 거잖아. 두 마리 더 잡으면 레벨업. 오케이. 흑공 팔사육에서 이거 끼면 팔육일, 이거까지 끼면 <gasps> 야, 씨, 천육십팔이 늘어나냐? 지금 활이 그냥 개구대기 활이긴 한데 거의 이백이 올라. 와, 진짜 다르다. 맥댐이 천육백이었는데 와, 야, 바로 이천 뜨는데? 와, 이천이십이. 아, 와, 야, 씨, 이천백? 이 맛에 spec up 하는구만. 봉황이궁 생긴 거 너무 멋있는데? 여기서 우리 오 분 경험치 한번 재보고 가보자. 여기서 오 분 경험치 재고 사벌이랑 구공육에서 오 분 경험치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보자. 아, 진짜 세다 봉황이궁. 일단 개멋있어. 말이 안 되게 이뻐. 활이 일단 너무 커가지고 자태가 늠름해. 그냥 쫙 벌어져 있는 게 아주. 이만 오천인가? 오케이. 야, 수련장 재밌었다. 이제 나 엘라스로 떠난다. 자, 이거 신발 주문서 랜덤인데 슛! 그렇지. 일단 신점. 아, 좀 섭섭합니다. 그래도 오케이. 어, 야, 차디찬 볼판, 야, 자리 있다. 오, 야, 씨, 재밌다. 와, 근데 야, 세긴 세다. 그니까 오 분 한번 한번 재보자. 아, 갑자기 내가 너무 약해진 느낌이야. 너무 세진 애들로 바꾸니까.
이거 구공육으로 한번 테스트 해보고 구공육이 이만 오천을 만약 못 뚫는다? 그럼 난 당분간 만약에 내가 솔플 하고 싶으면은 솔플 자체는 그냥 훈련장이 좋긴 하네. 야, 몇 대 맞았다고 그냥 포션이 그냥 살살 녹네. 이거 찌양도 이 정도로 거의 뭐 일 초에 하나씩 먹어 핫도그를. 우리 여기서 사냥하면 큰일 나. 미래 없어. 구공육으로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여기서 한번 해볼까? 오케이. 바로 오 분 경험치. 아, 야, 세 방 컷 나는 건 좀 짜치는데? 아, 근데 이게 내가 생각보다 약해갖고 십 초 남았거든? 십 초 뒤에 한번 재볼게요. 이만 삼천도 못 먹었네. 이만 이천이네. 내가 나도 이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 퀘스트를 깰 거면 뭐 퀘스트를 깨던가. 그냥 성장을 하고 싶으면 차벌팟 가는 게 맞지. 잠시만.